예, 모종을 고르실 때요, 잔뿌리가 많은 게 좋은데요. 예, 이파리는 여섯 장에서 여덟 장 정도 나온 게 가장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장, 일곱 장 나왔네요. 예, 배추 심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기까지 흙이 덮이도록 이렇게 심어 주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김장배추 심고 있습니다. 김장배추 심을 철이 됐죠. 예, 김장배추 심는 시기는 중부지방은 팔월 말에서 구월 초, 아, 그리고 남부지방은 구월 초에서 구월 중순 이렇게 되는데요. 어, 저희 지역은 추위가 빨리 와서, 어, 조금 빨리 심어야 되는데 게으름 피다 보니까 한 일주일 늦었습니다.
어, 지역에 따라서, 기후에 따라서 추위가 빨리 오는 지역에는 좀 더 빨리 심으셔야 됩니다. 어, 여기도 보니까 약 팔월 십일경이 적당한 것 같아요. 모종 빼실 때는 그냥 쭉 잡아 빼지 마시고요. 밑에를 살살살살 해보세요. 그렇게 하고 이렇게 빼면 잘 빠집니다. 예, 배추 심는 시기는 하루 중에 늦은 오후에 심어주는 게 좋습니다. 햇볕이 너무 쨍쨍 비칠 때는 심으면 안 되겠죠.
예, 김장배추 심는 간격은 약 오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렇게 심으시면 되고요. 이 배추가 커가지고 이파리가 이렇게 벌어졌을 때 너무 좁으면, 어, 좀 문제가 있거든요.
예, 배추는 모종을 고르실 때요, 잔뿌리가 많은 게 좋은데요. 예, 이파리는 여섯 장에서 여덟 장 정도 나온 게 가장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장, 일곱 장 나왔네요. 예, 배추 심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이거 심으실 때는 뭐 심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흙이 덮이도록 이렇게 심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심어 주시고요. 흙 덮어주면 되겠죠. 예, 그리고 비가 오거나 물을 줄 때 이쪽으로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조금 눌러 주시면 됩니다. 예, 비닐이 이렇게 뜨도록 심으면 안 됩니다. 이거 누가 심었는지 불량식재입니다. 왜 그러냐면, 어, 비닐 멀칭을 하는 이유는 가장 중요한 게 수분을 보존하고, 어, 풀이 못 나게 하기 위한 거잖아요. 어, 또 흙 유실을 방지하는 건데, 이렇게 하면 수분이 날아갈 수도 있고 뿌리가 마를 수 있겠죠. 잘못하면 흙을 반드시 이렇게 비닐에 덮어서 비닐이 뜨지 않도록 해주는 것도 중요합니다.
예, 특히 어렸을 때는 애기처럼 잘 보살펴야 되거든요. 어, 어렸을 때 병해충에 특히나 벌레들이 갉아먹기 시작하면 한 이, 삼 일이면 뼈도 안 남습니다. 예, 어린 모종들이라서요. 그래서 날마다 잘 이, 돌봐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렸을 때는 말 그대로 어린아이 돌보듯이 돌봐야 돼요. 어린 모종은. 예, 모든 작물이 마찬가지지만요. 옮겨 심기를 했을 때 정식을 한 직후에 가장 중요한 건 물주기입니다. 예, 뿌리가 흙하고 충분히 밀착이 돼서 안정이 되도록 물을 충분히 줘야 됩니다. 예, 물을 충분히 주는 거 정식을 하고 옮겨 심기를 하고 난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겁니다. 예, 요즘 비가 와서 흙은 굉장히 축축한 상태이기는 합니다. 예, 그래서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은데요. 아, 그래도 옮겨 심고 나서는 뿌리가 흙하고 빨리 친해질 수 있도록 물을 충분히 주셔야 됩니다. 예, 이것은 배추뿐만 아니고 아, 나무를 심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무를 심을 때도 나무 뿌리 주변이 물구덩이가 되도록 그 정도로 많이 주셔야 됩니다. 처음에 그렇게 흠뻑 주고 나면 그 다음에는 큰 문제가 없죠. 밭을 잘 준비하는 게 중요한데요. 아, 밭 준비할 때는 미리미리 퇴비를 넣어서 잘 섞어 놓는 게 중요합니다. 한 달 전에 이쯤에서 섞어 두시면 좋고요. 어쩔 수 없을 때는 아무리 못해도 이 주 전에는 꼭 섞어 두셔야 됩니다. 흙하고 잘 섞어 두셔야 되겠죠. 아, 비료에 대한 얘기는 뭐 삼백 평에 삼십 킬로그램 뭐 이렇게, 어, 비료 포대에 써져 있는 게 있는데요. 아, 사실 비료 포대에, 어, 삼백 평당 몇 킬로 이런 얘기는, 아, 보편적인 얘기고요. 예, 밭 상황에 따라서 흙의 상태에 따라서 다 틀리겠죠. 아, 일률적으로 그렇게 말할 수는 없겠죠. 예, 그것은 농사를 지으시는 분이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비료에 대한 얘기는 저는 사실 조금 동의하지는 않습니다. 아, 비료를 많이 넣으면 흙이 죽거든요. 퇴비를 많이 넣어야 됩니다. 퇴비도 좋은 퇴비를 많이 넣어야 되죠. 그런데 퇴비도 너무 많이 넣으면 일반적으로 문제가 생기죠. 아, 왜 그럴까요? 아, 그건 퇴비에 비료 성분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부숙이 제대로 안 돼서 그렇습니다. 제대로 된 퇴비는 아무리 많이 넣어도 문제가 되질 않습니다. 아, 저는 이 밭에 퇴비를 얼마큼 넣냐면요, 아, 삼백 평에 이십 톤 이상을 넣었거든요. 어마어마한 양이죠. 보편적으로 생각하면 어마어마한 양이죠. 아, 그런데 제 생각에는 많은 양이 아니거든요. 그렇게 넣어도 문제가 없다는 말씀이죠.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제대로 잘 만들어진 퇴비는 아무리 많이 넣어도 양이 많이 들어간다고 문제가 되는 게 아닙니다. 어, 저는 톱밥 퇴비, 에, 정확히 말씀드리면 수피 퇴비를 직접 만들어서 부숙을 일 년 이상 시켜서 이렇게 흙에 넣는데요. 어, 이렇게 많이 넣었다고 해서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여기 작물들 보세요. 흙을 제대로 살리는 첫 출발은 좋은 퇴비를 만드는 것이고요. 아, 그리고 그 좋은 퇴비를 많이 넣는 것이 흙을 살리는 첫걸음입니다. 화학 비료의 폐해는 여러 가지 많이 있습니다. 아, 비료 성분이 많아서 어, 토양에 남아서 문제가 되는 경우도 있고요. 아, 미생물을 감소시키는 영향, 그리고 산도를 악화시키기도 하고요. 그리고 비료가 많이 들어가면 흙의 떼알 구조를 망가뜨리는 역할을 합니다. 안 좋은 역할을 하죠. 어, 적당량, 적은 양만 쓰면 문제가 안 되지만 화학 비료나 퇴비에 대해서는 아, 나중에 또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하여튼 퇴비를 많이 넣어서요, 땅 심을 높이는 게, 지력을 높이는 게 땅을 살리고 흙을 살리고 작물을 건강하게 키우는 기본입니다.